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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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이거 말고, 이거 말고, <laughs> 말고 오늘은 여기 이런 책에서 오늘은 뭐 해볼까요? 책에랑 종이책도 있고 가족여행 갈 거일까요? 여러분 댓글로 아, 아, 알려주세요. 내가 이거 다 못하고 해가지고요. 좋은 게 찍으려는데. 아, 그리고 얘 처음에 영상, 이거 책 만드는 영상 찍을 때. 그리고 이, 이 뭐지, 구독할 때 마이린티비나 아니면 태호티비도 내 사실 친구가 사실 어, 아이들, 아이긴 한데, 알, 이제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뭐였지? 그런 것처럼 이름이, 어, 개밀나라 좋아요. 내 친구 신태일도 같이 해서 어, 미로찾기 이거 올렸는데 어, 앞에만 올렸는데 우리 진짜 뭐였죠? 이거 완성했거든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 이거 골랐는데 이건 또 신태민이 건 건지 이거 이렇게만 해놨어요. 안 했어요. 이것도 완성 거의 별났는데 이거 다 했거든요. 이거 할까요? 어, 토끼 하는 건 좋고요. 아, 참 일시정지하고 안 하려는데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요런 거 <gasps> 또 아, 그건 못하고 이런 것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있고 봐봐요. 색칠 공부 이렇게 해서 내용은 이렇게 있어요. 색칠하고, 아, 나도 색칠하고 싶은데 이렇게 여러분 이건 못했어요. 이렇게 지웠죠. 감사합니다. 아홉 살이에요. 또 이렇게 있고 사실 난 미술은 어차피 안 다녀 지금. 아무튼 아, 오늘 와, 그 토끼만한 경우 아 맞다. 이런 거 아직은 요런 안 완성 안 돼서 오 이렇게 있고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놨어요. 이거 내가 다 해놨다고요. 근데 막 원하지 않아요 이런 게. 어, 잘 그려. 어, 그래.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표현 못했고요. 그리고 코, 어, 코 많은 사람 좋겠다. 이것도 하고 싶고요. 놀이공원.
제가 이거 이렇게 해놨어. 그래서 여기까지밖에 못 그렸거든요. 놀이공원도 하고 싶네요. 그리고 이것도 있거든요. 이거 이것도 하고 싶은데 안 될 것 같다. 그리고 이것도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이런 건 이런 건데 잘 안 돼요. 이건 정말 근데 좀 그래요. 이건 사실 컴퓨터에서 뽑았고요. 내가 모래는, 미로는 잘 못 그리는데 내가 이런 거 다 했는데 직접 해봤어요. 내가 이거 다 안 하고 해야 하는데 내가 풀고 싶어서 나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알아볼까요? 그 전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을 만드는 거, 이쪽엔 길이 없죠? 그래, 아, 이거, 아. 아, 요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돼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면 돼요. 나도 옛날 거라서 까먹고. 이런 거 있고, 요런 거, 아, 이러다 시간만 다 가죠. 그쵸? 이렇게 돼 있고, 뒤엔 또 이런 걸 인쇄했고, 일 권이라는 것도, 이것도 만들 거예요. 아, 이거 진짜 인쇄하고 싶어요. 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만드신 분들 감사하고, 시청자분, 구독자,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만, 근데 이것도 그래도 좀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미로를 풀었어요. 잘 보이나요? 아, 안 보이? 그건데 이건 네, 봐봐요. 아무튼 엄청 쉬워서 컴퓨터로 푼 것도 있어요. 내가 알아도 아래다 써놨는데 그것도 좀 그랬죠. 어, 어, 어. 와, 이거는 맨 앞에 어, 보시면 이건 태율인가 태율이가 보여가지고 이건 아니고요. 이거는 또 태민이가 뽑았고요. 이거 다음에 이거는 또 내가 뽑은 거예요. 다음에 뽑고 싶고 학교에서도 이런 거랑 비슷한 게 있어서 사실 아무튼 그랬죠. 와, 이거 엄청 쉽죠? 이렇게 엄청 쉬워요. 아, 보이나요? 봐봐요. 뒤에 맨 뒤에 이렇게 해서 끝에서 끝에. 이건 팔지는 않고 그냥 내가 해보려고요. 와, 이거 완성했는데 내가, 내가 보여줄게요. 와, 이렇게 세 개 완성된 것 같아요. 거의 다. 꽁지가 엄청 많네요. 엄마가 정리. 아, 나 이것도 하고 싶어요. 북극곰을 살려줘요. 이것도 하고 싶고요. 봄나들이도 하고 싶어요. 봄나들이 글리김 정연. 숨은 그림 찾기요. 그림 찾기 있어요. 아, 근데 숨은 그림 찾기는 너무 끔찍한, 원래 대신에 짧으니까 우리가 우리 집 놀랐을 때 그래도 태율이가 다쳤는데 어, 우리 우리가 돈 내줘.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어, 돈 내주긴 했어요. 왜냐면 태율이가 밤때 그 전에도 엄마는 그냥 엄, 엄살 있었, 있, 줄 알았대요. 근데 이렇게 이쪽에 세상에 이렇게 그쪽에서 박혀 있었대요. 원래 검은색이었어요.
말을 했지만 원래 태율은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고 이건 아닙니다. 이거 이걸로였어요. 손을 아래다 치고 뚜뚜뚜뚜 이렇게 했다고요. 손 아니죠? 전 제가 이 습성이 이렇게 나죠. 그리고 아까는 또 오늘이었어요. 아까는 또 내가 지하철 잠시만 써서 지하철 놀이하다가 내가 만든 걸 깨졌어요. 근데 그런데 저거 내가 만든 거를 내가 다 이거 하고 싶다고 한 걸 진짜 이건 내가 내 소원 종이 소원 다 쓴 거고 아무튼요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제일 먼저 택했는데 저는 그냥 난 여러분은 뭐를 먼저 하고 싶은가요? 저는 이것도 좋고 뀨 만원경 하고 싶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어떠세요? 해보겠어요? 제가 사실 안경 썼는데 이런 것도 하는데 그런 거 하면 좋은데 그래가지고 제가 읽어드릴까요? 아무튼 읽어드릴게요. 토끼는 심심해요. 뭐 재밌는 거 없을까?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나 너무 게 재밌. 아, 그런 것도 좀 원래 좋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이렇게 종이처럼 보이죠. 아무튼 만원경 만원경을 챙기고 집을 나왔어요. 토끼는 멀리 나가서 뭐가 보일까요? 토끼는 토끼야, 토끼야 무엇을 보니? 으악, 괴물이 나타났다. 아, 코, 아, 코끼리 아저씨였구나. 방금 전에 회색이 떠다니는 동그라미 모양 괴물이었구나. 토, 토끼 아저씨 안녕하세요. 너도 안녕. 코끼리가 보여요. 안녕히 계세요. 당신은 안녕. 이거는 들고 가보실까? 토끼야, 토끼야 무엇이 보이니? 우와, 이번에 또, 이번에도 괴물이, 어? 이렇게, 네네. 아, 이게 아닌데. 괴물이 나타났다. 진짜 괴물 한가운데, 거기, 거기다 벌레까지. 아하, 기린이었구나. 기린이 보여요. 보여요. 기린아, 좀, 기린, 기린 아줌마, 안녕하세요. 오늘 예쁜 토끼 끼야, 내 꾼둥이야, 너도 안녕. 아, 사실 남자예요. 남자긴 해요. 근데 아저씨는 남, 남자다라고 했건데 아줌마는 못 해요. 색칠 준비물 가져올게요. 완성된 좀 적긴 하죠. 아무튼 사인펜 갖고 올게요. 사인펜이 어디에 있죠? 어디 있죠? 네, 띠동기는 안 했고요. 왜 여기 있었네요. 검은색이 있어. 네, 이렇게 있어요. 집에 올라오기도 해요. 원래 한 번 이사 오긴 했거든요. 근데 그 전에 영상을 찍었긴 했는데 태우가 그, 뭐 봤다고 다 내가 내가 비공개도 있거든요. 그것까지 다 지우래요. 책 읽는 것도 찍고 여러 개를 찍었는데 태우가 지우라고 해서 지웠어요. 지웠거든요. 음, 아쉽죠? 그래서 책 읽기도 찍고 여러 개 이런 책 만들기도 찍고요. 지하철도 찍고 현우티비도 찍고 여러 개를 한번 찍어보려고요. 네, 그게 좋아요. 네, 밖에 나갈 때 핸드폰 읽을 때는 태블릿, 태블릿이 싫어요. 그리고 하마요. 하고 한번 해볼게요. 지금 시각은 오후에요. 아무튼 좀 밤이 돼가요. 저녁? 아무튼 여섯 시, 다섯 시, 아직 여섯 시는 아니고 다섯 시인 것 같아요. 여섯 시 이십육 분이에요. 오후, 아, 여섯 시도 이렇게 그러면 되겠구나. 뭐, 그럴 수 있죠. 이런 생각은 못해. 아, 아, 아. 지금이 이월 달이거든요. 저 계약하기 다 됐어요. 저 겨울방학이에요. 아무튼 여러분 새해 잘 보내, 아, 눈을 칠하면 돼. 아무튼 여러분 새해 잘 보냈나요? 여러분 새도 새해 복, 복 많이 받으세요.
유월에. 근데 근데 좀 근데 이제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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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아니고
위에도 칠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사인펜 이걸로
뭐 근데 졸업하고 올 건지 모르겠어. 아, 아홉 세 열 살짜리.
더 빨.
아까 그
발. 자, 출발! 아, 몇 개, 어, 아무튼, 출발. 직접. 아, 내가 이게 아닌데. 으, 실수했네. 딱 붙였네. 나중에 옆에다 지울 수 있다. 너무 어려. 다음 이게 재미없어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이게 재미가 없네요. 오늘따라 이게 재미가 없고요. 다른 걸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북극곰을 살려줘야 재밌을 것 같아요. 북극곰을 살려줘요. 어머? 아, 아니지. 아, 다행이네. 아, 어, 이번엔 연필요.
이건 어때? 이거 봐. 이만 원. 이거 네 개, 네 개 하나. 세트, 세트라고 써져 있어. 이 색깔도 있다.
저는
팔 세짜리야. 왜 팔 세면 작지 않을까? 음. 근데 팔 세밖에 없나 봐, 지금. 다, 다 품절됐어. 십일 호만 남았어.
네, 끝날게요. 이 화에서 진짜 끝.